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시장을 읽어주는 남자, 네, 메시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비트코인이 박스권을 치다가 어, 좀 급락을 했죠. 어, 칠백만 원이 무너져서 어, 지금 현재 육백오십만 원을 지지하냐 못하냐 하고 있는데, 그 원인과 우리가 어, 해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잠깐 보시게 되면은 참 그 지루하게 어, 상당 기간을 어, 박스를 쳤었죠. 상당 기간을 계속해서 어, 칠백만 원 지지하고 칠백이십, 칠백오십 왔다 갔다 하다가 어, 불과 하루 전날이었죠. 십일월 십사일 날 어, 지지하는 척 하다가 쑥 무너졌습니다. 그 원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여러 요인 중에 뭐 하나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한번 해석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뭐 단톡방에도 잠깐 어, 부연 설명을 해드렸지만 어, 잠깐 살펴보면 어, 이런 기사가 나왔죠. 어, 아이엠에프 총재가 이제는 디지털 화폐를 고려해야 할 때라고 말하면서 어, 비트코인은 확신이 안 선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어, 이런 발언에 어, 모멘텀이 소멸되면서 어, 급하게 하락을 했는데요. 자, 어, 얘가 뭐라고 했냐면은, 음, 일단 여기 영향은 분명히 있어 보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전 세계적으로 실제 현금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있다. 이건 기정사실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화폐의 본질이 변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맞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얘가 디지털 화폐를 고려할 때라고 이 발언이 어, 지금 피투피 시장에 대한 흐름을 안 좋게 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도 어, 줄줄이 어, 몇몇 종목들은 어, 지진하고 있지만 어, 줄줄이 하락을 했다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 <clears throat> 문제점들과 왜 이런 발언을 했는지 같이 고민해보고 향후의 전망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얘가 뭐라고 했냐면은 자, 어, 중앙은행이 지원 디지털 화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세밀하게 살펴봐야 될 것은, 어, 지금 그녀는 지금 시중은행에서 보유하고 있는 예금은 이미 디지털화되어 있다. 그리고 디지털 화폐는 현금과 같은 방식으로 정부에 의해서 지원될 수 있다고 말했고, 어, 주정부가 지원하는 토큰 또는 중앙은행에서 직접 보유한 계좌를 통해서 제공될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사실 지금도 디지털 화폐가 통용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죠. 여러분, 디지털 화폐라는 것은 지금 현재 여러분이 계좌에 찍혀 있죠. 온라인상으로 찍혀 있는 건 다 디지털 화폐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디지털 화폐를 갖다가 또 발행을 지금 운운했죠. 어? 제가 여러분들이 그 발행해서 운운했을, 운운했을 때 주, 중앙은행에서 디지털 화폐를 발행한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화, 디지털 엔화, 그리고 디지털 원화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물론 일시적으로는 악재이면 사실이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나 리플, 뭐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중앙은행에서 통제하지 않고, 자, 어디에서 통제가 되나요? 물론 중앙화 되지 않죠. 탈중앙화죠. 중앙, 탈중앙하고 얘네들은 중앙화입니다. 어, 근데 최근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어떤, 어, 탈중앙화를 표방했었으나 어떤 중앙화 돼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어, 그 중에서 이제 우지환과 그 일당들이 최대 지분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 왜곡이 되고, 어, 근본적으로 원했던 취지와 빗나가고 있는 거죠. 탈중앙화가 아닌 좀 중앙화가 되면서, 어, 어떤 처음에 의도한 것과 좀 왜곡되는 현상이 좀 벌어지고 있다. 뭐 그렇다 치고 여기에서 중요시 생각해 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고려해야 될 것은 어떤 거냐면, 그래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일시적으로 디지털 화폐를 만든다고 해서 그 영향으로 모멘텀이 사라져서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 그럼 디지털 화폐가 나왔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질 것인가, 우리가 그거부터 고민해 봐야 되겠죠. 자, 그래 네 말 맞다나 디지털 화폐를 갖다가 찍는다고 가정합시다. 그 은행에서 디지털 화폐를 찍는다.
어, 디지털 화폐를 갖다가 찍는다는 것은 이제 중앙화를 하겠다는 거죠. 디지털 뭐를, 디지털 달러를 만들겠다는 뜻이죠. 이걸 얘가 지금 암시하는 거예요. 어차피 같은 놈들이에요. 같은 놈, 놈이라고 할게요, 그냥. 어, 디지털 합 달러를 갖다가 만든다를 한 것이고, 그럼 이걸 중앙에서 통제하겠다는 그 뜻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게 과연, 어, 우리가 악재일 것인가 호재일 것인가 한번 눈여겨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이 발언 때문에 이제 가격은 하락했습니다만, 그래, 만약에 디지털 달러를 갖다 찍는다 이거야. 그럼 과연 이게 악재일 것인가? 저는 일단 일시적인 악재가 될 수는 있습니다. 일시적. 저는 일시적으로 보고, 저는 일시적 시각으로 보고 있어요. 어, 왜 일시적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냐면은, 만약에 디지털 달러를 찍었을 때 어, 어떤 영향이 벌어지냐면은 이쪽으로 쏠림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역시 믿을 건 달러밖에 없어. 어, 지금 가격도 상승하지 않고, 자, 지금 현재 이런 것들, 리플, 비트코인 이런 것들은 뭡니까? 중앙의 통제를 받지 않는, 물론 리플 빼고요. 리플을 제외하고 중앙을 통제 받, 통제를, 통제를 받지 않는 코인들이죠. 그죠? 그러면 이건 뭐 예를 들어서 피투피 대, 자, 피투피 대, 어, 뭐 비투씨? 뭐 이렇게 되겠죠. 어, 중앙에서 통제를 한다. 이제 이거와 이제 이 싸움이 되겠죠. 자, 중앙은행과 개인의 싸움이 되겠죠. 물론 중앙에 당연히, 당연히 유리하겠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죠. 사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만들어진 계기를 먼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비트코인이 만들어졌던 원인 무엇입니까? 중앙을 믿지 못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중앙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해서 비트코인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인플레이션 작동시키고 인플레이션이나 냅다 올려가지고 돈의 가치를 어떻게 시켰습니까? 돈의 가치를 하락시켰죠. 어? 왜 너희들이 했던 것들은 반성도 하지 못하면서 이제 피투피 시장이 커지니까 여기에서 기득권들이 이제 슬금슬금 엿, 엿본다라고 저는 해석되고 있어요. 이제서 <clears throat> 기득권들이 이제 슬금슬금 이 시장을 갖다가 엿보려고 하는 거예요. 왜? 이 시장이 현재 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어, 에이티엠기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확대되고 있고, 그 다음에 온라인 결제들이 서서히 돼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그 자리를 갖다가 뺏겠다는 소리인데, 이건 가진 놈들의 지금 현재 짓거리들이에요. 가진 자들. 응? 지네들이 중앙에서 발행해서 인플레이션을 만들고, 어? 인플레 만들어가지고 뭐를 합니까? 짜장면값 급등시키고, 양파값 급등시키고, 어? 월급은 오르지 않고, 경기가 안 좋아서 월급은 더 낮아지고 있는 상황. 웃기는 거죠. 그래놓고 이제 와서 디지털 달러를 찍겠다? 중앙은행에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말이 디지털 달러를 갖다 만들다고 하면은 이 디지털 달러는 어디에 귀속됩니까? 이 달러에 귀속이 되잖아요. 똑같은 말이야. 어? 중앙은행에 귀속되는 거죠. 그럼 이걸 뭐라고 해요? 도토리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도토리야. 도토리. 가치가 어디에 귀속된다? 이 중앙에 귀속되는 거야, 귀속. 일단 이거부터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말씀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자, 여기는 이 시장은 이 시장은 말이죠. 어디에 귀속되나요? 아, 자체적이죠, 자체. 이건 자치구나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저는 만약에 이 디지털 달러가 중앙에서 만들어졌을 때 일시적으로 악재일 수 있으나 다시 원위치 올 것이다. 왜? 그만큼 아 이제는 디지털 그 통화, 디지털 통화가 미래의 화폐 수단이 되구나. 그리고 얘네들은 벌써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잖아. 인프라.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제 최근에 이제 카카오페이들도 그죠? 삼성페이 전부 다 뭡니까? 그게 디지털 통화, 그게 디지털 통화죠. 카카오페이, 어, 그리고 삼성페이 같은 거, 애플페이, 그죠? 우리 그 커피숍 가면은 결제가 되잖아요. 그게 사실은 어, 디지털 통화예요. 왜? 대신에 이제 걔네들은 삼성페이는 어떤 어, 법인의 회사에 귀속돼 있잖아요. 그렇죠? 대신 이 위에 있는 구조는 뭡니까? 바로 중앙이죠. 중앙은행. 중앙은행이 통제를 받는 것들이죠. 그러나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중앙의 통제를 받지 않고, 그렇죠? 마스터노드한테 통제를 받지 않습니까? 아무튼 지금 어, 중요한 것들은 일단 중앙화를 돼 있고, 또한 얘네들이 발행을 할 때 얼마나 발행할지도 모르고, 만약에 발행을 예를 들어서 똑같이 비트코인처럼 이천백만 개를 갖다가 찍는다 쳐. 응? 백만 개를 찍어. 문제는 여기에 귀속되는 게 아니라 이 그 이천 수량이 귀속돼 있지만 여기 어디에 귀속되어 있다고요? 달러에 귀속되고 원화에 귀속되고 다 귀속되잖아요. 그럼 이건 뭐 도토리라고 하는 거지 뭘 웃기는 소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현재 디지털 달러에 대해서 물론 가능성은 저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디지털 달러와 분명히 기득권들이 이 그짓거리를 분명히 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 미국에서 먼저 디지털 달러를 만들어. 그건 벌써 오래전부터 나왔던 얘기이기 때문에 디지털 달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먼저 만들었던 것이 뭡니까? 서울코인이죠. 어, 이것도 하나의 디지털 화폐예요. 서울코인.
응? 자, 서울코인은 어디에 귀속되어 있습니까? 원화에 귀속되어 있잖아요. 지금 뭔, 어? 원화에 귀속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서울코인이 활성화된다, 좋은 거예요. 디지털 코인이 활성화되게 되면 그 인프라를 갖다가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뭐 비트코인하고 다 결제되겠죠. 이더리움 이런 것도 다 결제가 되겠죠, 이제. 응? 그럼 서울코인은 오히려 원화에 귀속되어 있으니까, 원화에 귀속되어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치는 계속 하락할 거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그 하락한 요인은 이것 때문에 그랬던 것인데, 나 디지털 통화가 탄생이 된다고 하더라도 겁을 먹지 말라는 그 소리고요. 어, 문제점은 이제 뭐 어디에 있냐면은 지금 현재 거래소가 급증하고 있죠. 자, 거래소가 문제는 어디에 있냐면 지금 가격의 상승을 제한된 이유가 뭐냐면 거래소가 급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인 수도, 코인 발행 수량도, 코인 수, 수죠. 코인 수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면에 가격을 상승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많아야 되냐면 수요가 많아야 되는데 이 수요가 미미하다는 것이고요. 얘네들은 거래, 거래소와 코인 수가 급증해서 공급이 훨씬 앞지르고 있다. 따라서 가격 상승의 모멘텀이 현재 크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 가면 발목이 잡히는 이유가 거기 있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수요가 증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오히려 디지털 화폐가 아예 빨리 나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이다 라고 보이고요. 두 번째, 저는 이티에프 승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생겼을 때 어떤 그 모멘텀, 자산으로서 인정받으면서 상승 모멘텀이 나오게 되면서 어, 뮤추얼 펀드가 자동으로 이티에프를 사게 돼 있기 때문에 그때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점은 언제일지는, 언제일지는 예측하기 힘드나 어, 그래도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 이내에, 상반기 이내에 저는 어, 승인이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긴 하지만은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어, 디지털 통화가 됐을 때 가장 중요한 것들은, 그러면 익명성을 여기 보이시죠? 반익명성을 지니라고 했죠. 보이시죠? 얘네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자금 세탁법, 자금 세탁법을 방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따라서 헤지를 반드시 하라고 말씀드리죠. 헤지는 다크코인, 뭐 모네로, 대시 이런 코인으로 하방 쪽으로 공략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어, 육백오십만 원 비트코인이 오늘 기준이 어, 십일월, 혹시 오해를 하지 마시고 지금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 십오일인데 그 기준으로 원화로 육백오십만 원대에서 저기 전저점 자리거든요. 어, 전저점 자리에서 지금 지지를 하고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무너질지, 예, 알 수는 없으나 보통 여기를 찍고 올라오는 자리거든요. 어, 따라서, 어, 지금 불안해하지 마시고, 불안하지 마시고 오히려 비중을 늘리는 것보다는, 어, 좀 가지고 더 있어 보시면서 헤지를, 어, 다크코인으로, 어, 오히려 불안하시다고 보면 다크코인으로 매도를 해서 가지고 있는 전략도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어, 제가 요인들 다 말씀드렸죠. 우리가 지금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 수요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하락 원인, 하락 원인을 잠깐 설명드렸고, 그리고 이, 어, 아이엠에프 총재가 얘기했던 그 말이, 어, 악재이긴 사실이지만 그걸 해석을 했을 때, 어, 오히려 이 코인 시장한테는 좋긴 하나, 어, 맞물려서 가장 중요한 수요가 필요한데 그 수요는 오히려 통화 발행되고 그 다음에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그 날이라고 봅니다. 어, 무조건 상승한다라고 저는 보기보다는 어떤 원인과 결과를 갖다가 저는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런 일이 전제가 되어야 수요가 있고 그 수요가 가격을 상승을 만들 것이다. 그 전까지는 박스권 장사가 계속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박스권 대응을 계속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매매 전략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삼삼, 뭐 오삼이, 어, 이런 식으로 전략을 다 말씀을 드렸고, 어, 헤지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이 그 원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분명히 필요한데 아직은 아니니 그때를 기다리시고 그때까지는 박스권 매매장이 유효하다. 그리고 헤지를 하는 전략도 유효하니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시고요. 혹시 뭐 더 궁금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뭐 제 단톡방이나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오늘, 어, 비트코인의 급락 원인과 그 다음에, 어, 상승을 하기 위한 모멘텀들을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